어제에 이어서 바울의 기도입니다. 어제도 바울의 기도에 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끊지 않고 그냥 읽으면 14절부터 21절까지 사도 바울의 기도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데 동그라미로 끊어놨어요. 그냥 하나처럼 이렇게 14절부터 21절까지 쭉 간 게 아니고 동그라미를 14절에서 이제 19절까지 그리고 20절에서 21절까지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설교도 나눠서 하게 됐는데 사실은 뭐 그냥 어제도 바울의 기도, 오늘도 바울의 기도. 바울이 어떻게 기도했나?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에베소서 3장 7절을 한번 보셔야 돼요. 에베소 3장 7절 앞에 있으니까 쉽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게 일꾼이 되었노라. 비슷한 것 같은데 또 조금 다른 것 같고 다른 것 같은데 비슷하고. 왜냐하면 여기도 지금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이렇게 지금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 7절에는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뭐 그 말이 그 말이 아닌가. 비슷한 것 같은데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란 이 표현이 골로새서에 한 번 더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라고. 어쨌든 에베소서에 두 번, 골로새서에 한 번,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7절을 그래서 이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란 말씀에 그 포인트를 두고 읽어보면 그 7절의 말씀이 또 다르게 느껴집니다. 제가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란 말에 포인트를 둬서 7절을 읽어나갈 테니까 잘 보세요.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에 역사했냐는 겁니다. 이방인에게 역사했다. 이방인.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이방인에게로. 그래서 바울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이방인의 복음 전하는 자로 나를 이렇게 불러주셨고 내가 그 일꾼이 됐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로 가고 있었냐? 이방인에게로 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이 얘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절하니까 하나님께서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셨다.
참 우리는 어떻게 보면 먼저 택한 백성도 아닌데 덤으로 은혜 받았어요. 유대인들이 잘 믿었더라 그러면 우리는 좀 어떻게 됐을까 모르겠는데 어쨌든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배척함으로 복음이 갑자기 이방인에게, 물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된 일이긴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렇게 역사하는 방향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디로 가고 있나. 그래서 이 복음이 처음에 이렇게 막 갈 때는 잘 몰랐어요. 그 성경에 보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는데 이 땅끝이 어딘가? 사람들이 다 궁금한데 땅끝이 이제 밝혀졌습니다. 땅끝이 어디냐? 예루살렘 바로 옆 동네가 땅끝입니다. 예? 왜냐하면 복음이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유럽으로 갔다가 삥 돌아서 미국으로 갔다가, 그리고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온 게 아니에요. 미국에서 일본으로 들어왔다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들어왔다가, 그 다음에 중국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중국은 좀 이상해요. 어쨌든 뭐 핍박이 많아서 그런가 한국만큼 막 역사가 막 한때는 그랬어요. 막 촛대가 막 이제 <laughs> 한국에서 중국으로 넘어간다. 네, 제가 볼 때는 아직도 안 넘어간 것 같아요. 어쨌든 복음은 계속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도는 걸 그 옛날에는 어떻게 알았겠어요? 유럽에서 이렇게 돌아서 영국으로 갔다가 미국으로 갔다가 일본으로 갔다가 한국으로 갔다가 중국으로 갔다가 지금 계속 옆으로 가고 있긴 해요. 실크로드를 따라가지고. 근데 이 가는 길이 여기는 그 막 좀 장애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땅끝까지 가라고 했는데 바로 옆 동네까지 복음이 돌아서 가면 아, 땅끝까지 가는 거. 예전엔 몰랐던 일인데 지금은 우리가 알게 된 하나님의 비밀이기도 합니다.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향을 우리가 알고 기도하는 거 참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은 구해야 주신다는 겁니다. 구하지 않는 걸 우리가 얻을 수 있냐? 없습니다. 시간이 우리가 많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 인생을 돌아놓고 보면 한 가지 아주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기도대로 되어져 가고 있다.
정말 무섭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여러분이 혹 보든지 혹은 여러분의 후손이 보든지 간에 기도는 떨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잘못 기도한다면 모를까? 제대로 기도하면 우리는 꼭 내 눈에 보기를 원하죠. 아브라함은 예를 들면 400년 뒤에 일어날 일을 보지도 못했지만 믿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때로는 길게 가기도 하고 짧게 가기도 하는데 중요한 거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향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기도하는 게 참 중요하다. 하나님은 지금 이방인 선교를 시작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복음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민족만 위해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이 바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세계 선교의 비전을 주시고 세계를 품고 기도할 수 있게 해서 너무 감사한데 정말 간절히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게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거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하나님은 깎지 않습니다. 우리 사람이나 자꾸 깎지 하나님은 깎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항상 더 주십니다. 거기다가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생각을 할 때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는 겁니다. 영으로 생각을 해요. 영으로. 우리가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하는데 왜 영의 생각을 우리가 하지 못하고 육의 생각, 혼의 생각을 우리가 충만하게 하냐? 육의 사람이 너무 강하고 혼의 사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혼의 사람은 안 가르쳐도 학생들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혼적인 능력이 막 충만한지 몰라요. 예. 하루 종일 막 혼적인 그 공부만 하고 있잖아요. 하루 종일 혼적인 공부만 합니다. 막 수학, 영어, 뭐 국어, 뭐 등등등 시작해서 막 그거를 막 머릿속에다 넣으려고 막 영어 단어 막 이렇게 해서 외우려고. 응? 성경 말씀을 그렇게 외우면 <laughs> 성경 말씀을 막 외우려고 막 이러면은 그런 아이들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알다시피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손자들, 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암송하려고 막 하나님의 말씀을 막 읽으려고 막 그렇게 썰렁썰렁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잘 살고 있다는 게 은혜요, 기적이지. 솔직한 얘기로 안타까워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그러므로 뭐가 중요하냐? 영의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는데 무슨 수로 영의 생각을 합니까? 육신의 생각으로 충만하고 또 혼의 생각으로 충만하고. 입만 열면 하나님 말씀이 나오나요? 말씀으로 충만해요. 입만 열면 말씀이 잘잘잘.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날 때 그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야, 기름 부으심이 있는 것 같다. 예, 그런 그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많은 불신자들하고 만나잖아요. 그 만날 때 내가 하는 말에 능력이 있다. 내가 하는 말이 왜 이렇게 능력이 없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능력이 있잖아요. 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우리가 어떻게 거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이렇게 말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여 축원합니다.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얘기, 우리가 영으로 생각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냥 어떤 순간에 반짝 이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내 삶에 나와 함께 임마누엘, 요셉이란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 형통하다는 얘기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한 자가 되는 겁니다. 막 형통하게 하려고 뭐 어떻게 몸부림쳐서 형통한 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막혔던 길도 열리시고, 그 얘기가 성경 있잖아요. 홍해바다 앞에 딱 가는데 그게 열리잖아요. 그거 왜 열렸죠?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가시니까 길이 열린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안 열어질 텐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모세 때문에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한 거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모세가 있었기 때문에 변한 겁니다. 모세 없으면요, 안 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가지고는 천하 없어도 쓴물을 단물로 바꿀 재주가 없습니다. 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 불평하지만 모세는 뭐해요? 기도하잖아요. 부르짖어서. 모세가 또 기도했더니 돌 맞아 죽겠어 이러다, 아이 저놈들은 그냥 툭 하면 죽인다고 막, 지도자가 무슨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있는 건데 지도자가 뭔, 우리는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거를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지도자가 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홍해바다로, 하나님이 마라의 쓴물로, 하나님이 르비딤으로, 하나님이 다 이렇게. 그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또 들어가라니까 또 뭐 못 들어간다 그러고, 그래 들어가지 말라니까 또 들어간다 그러고, 완전히 제 맘대로예요. 예? 들어가랄 때 들어갔으면 되지. 들어갈 때는 못 들어간다 그러다가 그래 그럼 들어가지 마 그랬더니 가슴이 철렁했나 봐. 그래 그럼 너희들 광야 40년 동안 돌아. 그랬더니 그러면 안 되죠. 그 소리 듣고야 정신이 바짝 났나 봐. 그 뭐 너희 광야 죽고 싶어? 그래 죽어. 그러니까 이거 아닌데 들어가겠습니다. 처음에 들어가라 할 때 들어. 오늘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늘 하나님이 내 삶에 살아 역사하는 것을 보셔야 돼요. 응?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걸 보고도 그때 잠깐 반짝 그냥 막 좋아하고 조금 있으니까 또 3일을 못 가. 여러분, 성령의 불이 죽을 때까지 뜨겁게 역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바울의 기도를 보면서 바울이 이렇게 기도하는 대로 우리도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구하는 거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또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